안녕하십니까, 수익의 법칙 닥터 데이비드입니다. 자, 오늘 삼성sdi 보기 전에 여러분들 그 어제 value up 관련돼 가지고 그 지수가 좀 떨어졌던 이유에 대해서 한번 풀어드릴 것도 있고요. 미국 지수 한번 이렇게 보게 되면요, 그냥 좀 다우존스랑 에스앤피 오백 그리고 나스닥 지수까지 이렇게 좀 균등하게 어, 좀 쉬어가는 듯한 미국의 지수가 어, 나와줬습니다. 근데 이거 말고 가장 중요했던 거 어제 제일 핫했던 마이크론. 마이크론이 일 점 구 퍼센트 상승을 했다가 시간 외에 십사 퍼센트 폭등을 해주면서 저희 국내 증시에서는 반도체와 어, 이 차 전지가 어, 잘 살아나줬던 모습으로 오늘의 장이 마감이 됐는데요. 그 반도체와 이 차 전지 관련돼 가지고 좀 말씀을 드리기 앞서서, 자, 이제 이렇게 보게 되면요, 어, 코스피 이 점 구 퍼센트, 와, 정말 잘 살아났다. 코스닥도 이 점 육이 퍼센트 예, 장 살아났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어제 그 하락 부분에 대해서는요, 어, 이 value up에 대한 어떤 게 있었습니까? 중국발 호재가 있었죠. 어제 중국 지수가 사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는데 그런 호재에도 불구하고 value up 실망 매물이 출몰되면서 전일의 그 전전날이죠, 상승폭을 반납을 했던, 어, 코스피가 이천육백 포인트 선을 하회했었죠. 그리고 미국 증시는 소비자 신뢰지수가 삼 년 내 최대 낙폭을 기록했었습니다. 그래서 기준선 밑으로 하회하면서 경기 우려가 재부각이 되었으나 중국발 호재 유입의 사상 최고치 행보를 지속을 하고 있었습니다. 자, 이건 어제의 얘기고요. 그리고 value up 지수에 대해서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면요, 어, 편입 제외되었던 종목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요 실망 매물, 요 매물들이 지수를 끌어내리며 하락 전환, 요거 요게 확실하게 됐었고요. 그리고 국내도 중국 매출, 어, 어제 테마성으로 봤을 땐 중국산 상장 기업, 저희 국내에 그런 종목들이 많이 올랐는데 중국 매출 비중이 높은 어떤 게 있습니까? 화장품, 그리고 의료 업종 중심으로 매수세 유입이 되면서 상승 출발했던 그런 부분도 어제의 지수에 영향이 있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어, 그리고 코스피를 보면요, 외국인 사천팔백억, 그리고 코스닥도 천칠백육십사억, 그리고 기관도 팔천억 규모의, 어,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어, 우리나라 국내 장의 회복을 알리는 그런 신호탄이 되기를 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어제의 이제 그 장마감 관련된 특징을 좀 보면요, 상승 업종 중에서 이제 운송 있었고요. 운송 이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죠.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하락 업종에서는 이제 보험 그리고 증권, 요거는 value up에 포함이 안 돼 있던 실망 매물 때문에, 어, 보험 사 퍼센트, 증권 삼 퍼센트가 대부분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앞전 말씀드렸던 화장품주와 의류, 이제 중국발 애들, 요네, 얘네들이 많이 올라와 줬습니다. 네, 그래서, 어, 전에 던 어, 그런 눌림세에 대비해가지고 어, 이십일선 위로 정확하게 안착을 해주는 모습, 안정적으로 안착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리고 이 빅 컷 이후에 대한 내용을 제가 빼먹을 수가 없어요. 이거 여러분들 이거에 대해서는 좀 집중적으로 봐주셔야 됩니다. 빅 컷 이후에 어, 아시아 주식 펀드는 순유입에 전환이 됐다. 요거 저거 자료를 좀 준비해 봤거든요. 어, 펀드는 떨어지고 이티에프는 조금 상승을 해주는 모습. 글로벌 펀드 시장 신흥국 주식 펀드의 유출 규모의 감소 추세. 그러니까 펀드에 대한 시장이 좀 줄어들고 있다. 요거는 어 제가 준비한 데이터를 길게 풀진 않을 거고요. 그냥 요런 데이터, 펀드가 줄어들고 있다. 그냥 요 정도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미국 연준 빅 컷 이후 신흥국 관련 주식 펀드는 이전보다 자금 유입 규모가 늘어났지만 어, 금리 인하가 가시화되면서 신흥국 주식 펀드는 자금 유출 규모는 감소 추세다. 빅 컷 이후 신흥국 주식 이티에프는 순유입으로 전환이 되었다. 요거, 네, 요거를 좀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포인트는 요겁니다. 빅 컷이 단행된 지난주에는 아시아, 일본 제외 주식 이티에프는 유의미하게 순유입으로 전환이 되었다. 요건데 어 이제 제가 이 빅 컷 이후에 시장의 정도를 제가 계속 많이 보고 있는 건 뭐냐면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오늘 이렇게 올라와 줬단 말이에요. 제가 말하면서 좀 걱정되는데 삼성sdi 풀 거예요. 좀만 기다려주세요. 중요한 거니까. 어, 삼전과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올라와 줬는데 이거 이천칠 년에 이거를 경험을 해보지 못한 사람은 이거에 대한 무서움을 모르실 겁니다. 그때의 미국 증시 폭락과 시장이 무너지는 그런 상황에서 이 버블성에 대한 걱정을 지금 안 할 수가 없어요. 내년에 대해서 시장이 살아날 거다라는 기대치가 있지만 다시 한번 단행이 되고 또 금리가 미국뿐만 아니라 중국, 한국, 일본 전부 다 해가지고 이 선진국들이 빅 컷을 감행을 하게 됐을 때 그때에 오는 그 인플레이션 효과, 시장의 파급력 이런 것들을 좀 어, 앞다퉈서 좀 분석을 해봤을 때 이 걱정이 없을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주의 깊게 봐달라고 하는 거고, 제가 이런 식으로 분석을 해서 영상 앞부분에 풀 테니까요. 빅 컷 이후의 시장 상황 이런 걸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워렌 버핏을 제가 저번에 말씀을 드렸었는데 워렌 버핏이 뱅크 오브 아메리칸을 추가 매도를 하면서 현금화를 좀 유지를 하고 있다라는 점, 요거는 제가 좀 의미 깊게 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앞으로 쭉 봐서 어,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까요. 요거는 스킵하지 마시고 한 번씩 정도는 꼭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결론입니다. 빅 컷 이후에 주식시장의 어, 투자 전략, 투자 전략을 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요. 어, 글로벌 펀드 시장, 요거를 관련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어, 빅 컷 단행 이후에 어, 미국 주식 펀드와 이티에프로 자금 유입이 늘어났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미국 경제의 연착륙 기대감이 어, 좀 영향을 주는 것으로 좀 보일 수 있어요. 그리고 신흥국보다는 여전히 미국 주식시장에 대한 신뢰가 강하게 나타나고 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우리 국내 시장도 똑같아요. 이 국장을 선호하는 것보다 미장을 선호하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이 늘어나고 있다. 요거는 뭐 금투세의 영향도 있겠지만 아직 뭐 시행을 아니고 뭐 유예를 한다라고 말씀을 나누고 있죠. 저번에 민주당 토론 때도 그렇고 제가 그거를 다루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어, 이 금투세는 좀 유예가 되면은 오히려 저희는 좋죠. 좋은 게 좋은 거니까. 그 금투세가 시행이 되고 나면은 주식시장이 단기간으로 그 급락을 할 수도 있고 급등을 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 급등을 하게 되면 이건 최악의 수고요. 급락을 하게 되면은 자연스러운 상황이라고 저는 해석을 했었었는데 어, 당연히 제일 좋은 건 유예가 되는 게 제일 좋죠. 왜냐면 이십오 년에 기대할 수 있는 종목들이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삼성sdi 들어가기 전에 요거 한 번만 볼게요. 이거 트럼프와 해리스 관련돼서 지금 트럼프가 사십구 퍼센트 그리고 해리스가 오십 퍼센트로 소폭 감소를 했죠. 트럼프가 거의 다 따라왔습니다. 이게 좀 역전이 될 기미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자, 이거를 왜 얘기를 하냐? 자, 삼성sdi 누구의 영향을 제일 많이 받겠습니까? 둘 다 많이 받습니다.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이런 주주님들, 삼성 에스디아이도 똑같아요. 지금 신제품 개발한다라고 어, 호재성 뉴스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기대 수위가 올라가면서 주가가 올라가는 추세로 파동이 나오고 있죠, 현재. 하지만 이 십일월 달에 누가 되느냐에 따라서 얘가 급등을 할지 아니면은 급락을 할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더, 어, 좀 분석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분석 안에는 누가 포함됩니까? 중국 당연히 포함되겠죠. 이 부분까지도 제가 체크를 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래갖고 이 트럼프와 해리스가 누가 되느냐에 따라서 이 관련된 수혜주들이 존재를 하는데, 이 부분들 여러분들이 관심 가지면서 많이 찾아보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수혜주들, 어, 제가 영상에서 한 다섯 개에서 열 개 정도의 종목들을 가끔 추천을 해드리면서 풀어드리고 있는데, 어, 오늘 미국 대선주 종목 해가지고, 어, 제가 좀 가져와 봤습니다. 자, 일단 미국 대선 수혜주라고 해서 우리바이오, 오성첨단소재, 현대약품, 명문제약, 일신석재, 에스와이스틸텍 요렇게 말씀을 드릴 거고요. 이렇게 가져가셔서 한번 보세요. 이런 종목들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들이거든요. 저한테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요, 어, 뭐 이런 식으로 드리진 않고요. 이렇게 하나하나 해가지고 이 목표 가격까지 같이 해서 전달을 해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현재 상황에서 대응 전략 요거까지 같이 풀어드리고 있는데, 근데 여러분들이 어, 제가 어떤 식으로 종목을 추천해드리는지 모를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일단 요거 이렇게 여섯 개 여섯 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요거 관련돼 가지고 어, 앞으로 추후로도 풀어드릴 거니까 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요거 한번 보셔가지고 투자 생각이 있다라고 하시면은 문자 주세요. 그러면 대응 전략이랑 목표 가격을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와의 소통은 전부 다 무료라는 점 잊지 말아주시면 좋겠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여기 좌측 상단에 있는 공일공 팔삼이구 사육일구 번 요 번호로 해가지고 어, 원하시는 투자 종목명, 여기 종목명을 보내주셔도 되고, 아니면은 어, 나 이거 미국 대선주 다 필요 없고 색다른 주도주를 받고 싶다, 당장 내일, 내일 올라갈 종목을 받고 싶다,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갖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주도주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미국 대선 관련돼서 수혜주, 여기 제가 드린 거, 이 종목들을 투자하실 생각이 있으시면요, 어, 해당 종목명을 저한테 보내주시면은 제가 목표 가격과 대응 전략을 드린다라는 점, 이것까지 말씀드리고 삼성 에스디아이를 바로 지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K배터리 중국 텃밭 엘에프피 맹추격 이미 늦었다 우려도라는 제목의 뉴스를 제가 들고 와봤습니다. 자, 일단 여기 소규모 제목을 봤을 때 양산전에 중국이 계약 가져갈 수도, 한국 기업 큰 과제 직면 뭐 이런 식으로 있는데, 그 중국에 대해서 조금 얘네가 어떤 시스템을 갖고 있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살짝 풀어보면요, 얘네는 무조건 가격이에요. 그리고 제품의 이 품질은 당연히 저희 나라보다는 떨어질 겁니다.
하지만 중국에서 이 성장세를 봤을 때 이게 많이 올라오긴 많이 올라왔어요. 이거 태양열 에너지 같은 경우는 중국이 압도적인 일 위를 하고 있고, 얘네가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그런 태양열 에너지 관련된 그 소재 가격들이 변동이 될 만큼 얘네가 압도적으로 일 위를 갖고 있는데, 지금 저희 나라 연구원들이 많이 대거 유출이 되고 기술력도 유출되고 이런 어, 배신성으로 인한 어, 이런 기업 비밀들이 유출이 되면서 중국에서 그거를 잘 활용해서 올라오는 모습들이 많이 보여주고 있지만 어, 하지만 크게 걱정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저는 걱정되지는 않아요. 왜냐면 이 반도체에 대한 이, 이런 우려 기사들 있죠. 제가 수-, 이거 수익의 법칙에서도 항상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 이런 찌라시, 찌라시, 가짜뉴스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잘 구별을 하셔야 됩니다. 대표적인 게 이게 있어요. 반도체 업계 피크 아웃이라는 뉴스를 제가 갖고 왔는데, 이게 언제입니까? 이십사 일입니다. 이십사 일. 정확하게 반도체 주가가 어제부터 조금씩 움직임이 있었어요. 그 오르기 전에 반도체 업계 피크 아웃 우려 확산 요거 나왔어요. 이 모건 스탠리에서 보고서 불안감을 촉발시켰다. 미국에서 이제 반도체는 끝났다라고 하지만 아니었죠. 제가 아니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반도체는 죽을 수가 없다. 이 차 전지는 죽을 수가 없다. 그리고 또 뭐 있습니까? 전기차 또한 죽을 수가 없다. 이 주식의 파동에 의해서 하락장은 언제든 나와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상승을 하고 그 내년에도 상승을 할 수 있는 종목들은 많지가 않습니다. 제가 봤을 땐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요렇게 그 가짜 뉴스들이 지금 판을 많이 치고 있는데, 자, 이 엘에프피 리튬 인산철 배터리 시장 요걸 조금 보면요. 이거는 뭐 에코프로 비엠의 뉴스긴 하지만 그 삼성 에스디아이가 판단하는 이 엘에프피 배터리 같은 경우는 아, 좀 늦은 상황이기는 하지만 연구 능력, 기술력으로 빠르게 따라잡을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 것만큼 이 배터리 관련해가지고 저희 국내 시장에 도입이 되고 경쟁성만 갖춰준다면요, 이 삼성 에스디아이는 아니지만, 아직까지는 아니지만 삼성에서도 요거에 대해서 좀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은 가져갈 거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에코프로비엠이 여기 써있죠. 어, 현대자동차와 기아, 현대제철과 등을 잡고 이 폐기 고철을 재활용해서 원가를 대폭 낮추는 친환경 엘에프피 배터리 양극재 기술을 개발에 나선다. 자, 이거에 대한 그 해석본은요, 여러분들. 이 배터리 보이시면 이게 활용되는 그 측면들 있죠. 활용 측면. 또 활용 측면을 좀 보셔야 되는데, 어, 전기차부터 해가지고 저희가 휴대용으로 사용하는, 어, 그런 어떠한 전자기기에도 다 활용이 될 거고요. 그리고 이게 어디서 온다고 했습니까? 지금 고철, 폐기 고철을 재활용해가지고 이 에너지적인 측면, 그리고 가격적인 측면에 대해서 이거를 다 고려를 한다라는 겁니다. 자, 이게 왜 중요하냐? 앞으로 만들어질 삼성 에스디아이에서도 만드는 원통형 배터리, 그리고 전기차에 들어가는 전기차 부품들, 그리고 이차 전지, 그리고 스마트폰, 여기도 다 연관이 돼 있다라는 거거든요. 중국에서의 그런 경쟁력을 저희가 우위를 선점을 한다면 이 대선에서 누가 됐던 간에, 중국에서 어떠한 제재를 걸던 간에 저희 삼성 에스디아이뿐만 아니라 여기 연결되어 있는 이 value chain들에 있는 종목들은 단단하게 어, 휘청이지 않고 주가가 안정성 있게 간다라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이런 부분이었고, 어, 삼성 에스디아이에 대한 차트적인 분석을 보면요, 이거 금요일날 내일 올라갈 것 같거든요. 지금 아래 꼬리가 좀 길게 나와줬어요. 이렇게 나와주면서 자, 지지를 받아주면서 올라와 줬고 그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제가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딱 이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요날 뭐라 했습니까? 사십만 원 넘어갈 거다 얘기했죠. 이거 바로 코앞이니까 쉽게 얘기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아닙니다. 요거에 대한 파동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사십만 원을 뚫고 올라가면 제가 어디까지 간다고 했었죠? 이거 목표가를 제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이 목표가 가격까지도 올라갈 거고요. 근데 이 목표 가격을 올라간 다음에 그 다음에 뭡니까? 이 차까지 가겠죠? 이거 말씀드렸던 거 일 차, 이 차 여러분들 잘 받으셨죠? 그거 그 가격에 대해서 올라갈 건데 이 추가적으로 여기서 수익을 실현해야 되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들 주식 투자라는 건요. 아, 이거 어디까지 갈 거야? 요게 아닙니다. 언제, 어디서, 요게 제일 중요해요. 요 두 가지가 제일 중요합니다. 자, 여기까지 올라갈 거 알았으면 여기서 샀으면 수익이 납니까? 안 나죠. 여기서 요 바닥에서 사갖고 여기서 팔아야 수익이 나는 겁니다. 구조가 그래요. 그죠? 그러면 지금 여기서 사서 사십만 원까지 올라가는 요 구간에서 매수를 하시겠습니까? 아니면은 한번 떨어지고 올라갈 때 요때 매수를 하시겠습니까? 자, 목표 가격을 알고 모르고의 차이는요. 여기서 여기까지 떨어지잖아요. 목표 가격을 아는 사람들은 삽니다. 그럼 목표 가격을 모르는 사람은 여기 떨어졌을 때 여기서 뭐합니까? 팔겠죠. 이 차이가 엄청나게 큰 겁니다. 여기 떨어졌을 때 여기서 이 거래량 정말 많이 나오는 영향 보이시죠? 이때 매도세 엄청 나왔습니다. 하지만 아는 사람들은 안 팔고 기다립니다. 왜? 우리는 목표 가격을 아니까. 네, 그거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린 바와 같이 어, 사십만 원은 넘을 거니까 여러분들 홀드 하시고요. 그 이후에 일 차 목표가와 이 차 목표가 제가 드린 거에 대해서 어, 잘 연구를 하시고요. 준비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요 가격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연락 주세요. 공일공 팔삼이구 사육일구 번 제 개인 번호, 어, 개인 번호로, 어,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디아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요 목표 가격 받으실 수 있습니다. 돈 듭니까? 안 듭니다. 저한테 문자 주시는 제 팬들, 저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에게 드릴 수 있는 제가 가지고 있는 유일한 것들, 이런 것들 분석해가지고 드리는 거 제 기쁨이자 행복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거 뭐 돈 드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는 거 돈 드는 것도 아니잖아요. 저도 돈 안 들어요. 하지만 이렇게 문자를 저한테 말고 안 보내시거나 하는 거에 대해서는 자유지만 이렇게 제가 직접 시간과 열정을 할애해가지고 이런 분석한 이런 데이터들을 아무한테나 드릴 수는 없잖아요. 영상을 뿌리려고 그러진 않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문자 주셔갖고 저와 일 대일로 소통하고 이것저것 대화도 하고 신문기사도 같이 해석하고 주식 공부도 같이 하고 이렇게 하려고 제가 이런 식으로 문자를 달라고 하는 겁니다. 겸사겸사 목표 가격도 드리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을 위한 자료들 정말 많이 준비를 많이 해놨으니까요. 이런 거 궁금하신 분들은 문자 주시면 제가 바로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다 무료라는 점 여러분들이 잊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고요. 이거 다 받아 가셔가지고 어, 삼성 에스디아이로 수익 낼 수 있는 구간이 명확하게 존재하고 이 오월달, 유월달, 칠월달 요 구간들, 요 구간들이 아니라는 게 지금 얼마나 큰 행복입니까? V자 반등 나와주고 지금 우상향으로 가고 있다라는 게 얼마나 큰 행복인지. 근데 이 구간에서마저도 돈을 잃을 수는 없잖아요. 그죠? 지금 이렇게 돈 벌기가 쉬운, 돈 복사가 저절로 되는 요 구간에서는요, 정말 전략이 필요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투자를 못 하시는 거고요. 여기서부터가 진짜 진또배기 시작입니다. 여기서 자칫 까딱하면 돈 잃는 거예요. 하지만 잃을 수는 없으니까 잘 못하시거나 좀 어려움을 겪고 있으신 분들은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소통하시면서 전략을 구성해 보시면요, 훨씬 더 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으실 거고요. 제가 수익 인증 영상을 영상 후반부에다가 계속 남겨드리는데 그걸 보시면서 아, 수익을 이런 식으로 내면 되겠구나, 삼성 에스디아이를 어떻게 준비를 하면 되겠구나, 이거를 잘 파악하시고 한번 봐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데이비드가 추천하는 일주일 스윙 종목, 수익 종목 추천 추석 전이었죠. 그때 추천드렸던 결과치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구월 이일자에 제가 일신석재 올려드렸습니다. 목표가 천오백오십 원 해가지고 수익률 십오 퍼센트 이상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십일 퍼센트 상승을 했고, 이제 내용까지도 같이 보게 된다면은 수급 눌려있던 부분이 파동적으로 크게 나온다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크게 나온다라고 했는데 이십일 퍼센트까지 수익 실현하고 나왔죠. 매도했습니다. 타점은 정확히 맞았고 흐름과 수급 분석 외에도 어, 별다른 예외 없었죠. 예외 없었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마지막에 좀 설명을 할 건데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의 특징들이 있습니다. 이런 다른 종목들과 다를 겁니다. 다른 전문가들이 추천해주는 종목과는 다른 차별점이 있어요, 여러분들. 그것까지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자, 시황을 잘 알고 투자를 하는 부분이 왜, 왜 중요한가에 대해서 어, 대변하는 수익 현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각종 지표들 활용을 할 건데 여기 지금 사진상 밑에는 안 나옵니다. 어떤 지표들이 활용이 됐는지 어, 활용 방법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그죠? 그 부분까지 해석까지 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내용은 어, 이제 팔삼이구 사육일구 번으로 스윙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종목을 추천을 해드릴 건데 거기다가 플러스 해갖고 지표명, 뭐 엠에이씨디면 엠에이씨디, 뭐 envelope, 뭐 볼린저 밴드, 뭐 이런 식으로 지표명까지 같이 기재해 주시면요, 그거 활용 방법까지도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짧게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위에 있는 번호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스윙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저의 스윙 종목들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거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 무료라는 게 핵심인데 왜 이렇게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냐? 클래시스 지금 현 시점에도 추석 이후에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팔 퍼센트 이상이라고 했는데 정확히 팔 퍼센트 이날 기준점에서는 맞았고 그 이후에도 추가 상승이 있었죠. 자, 이 무료 종목을 제가 왜 드리냐, 여러분들. 저도 수익 실현하고 있고 돈으로 주식으로 큰 돈을 벌어봤습니다. 몇십만 원에서 몇천만 원까지, 몇천만 원 불려가지고 몇십억대까지 수익을 실현해봤는데 여러분들 이 종목을 추천해주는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들 이게 어려우신 분들이나 어, 삶이 조금 어, 답답하신 분들, 이 투자를 통해 가지고 충분히 어, 부를 이루실 수 있어요. 경제적 자유까지 이루실 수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어려우신 분들 많으시죠. 어, 제가 지금 어, 십이 년째 투자를 해보면서 경력을 쌓아보니까요, 이 종목을 선정하는데 어려우신 분들, 좀 나이가 있으시거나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어, 이걸로 좀 종잣돈이나 어, 아니면 노후를 위해서 투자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통해서 어, 제가 많은 봉사활동도 하고 있고 그분들에게 조금이나 도움이 되고자 제가 영상에서 추천드리는 건 아니잖아요. 영상에서는 추천을 안 드립니다.
누구한테만 드립니까? 저한테 번호를 주셔가지고 문자를 주신 분들 한해서만 드려요. 그러니까 제 영상을 보고 문자를 주신 분들에게만 드리고 있습니다. 그 말은 뭡니까? 제 문자를 뭐 몇천 명, 몇만 명이 봅니까? 아닙니다. 제 스스로 알고 있어요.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극소수라는 걸 제가 알고 있습니다. 하고 이 극소수 분들에게만 제가 종목을 추천을 해드리자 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남기는 겁니다. 자, 클래시스도 구월 이일자로 팔 퍼센트 잡았는데 어, 이 거래량 대비해가지고 어, 캔들의 흐름과 시황의 여론이 반전되어 추세가 변동될 것처럼 보인다 라고 간략하게 말씀드렸는데 어, 아니나 다를까 올라주면서 팔 퍼센트 상승률로 수익 실현하셨죠. 자, 그리고 세 번째 샤페론입니다. 팔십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자, 주 스윙이라고 하면은 일 주 스윙이라고 하면은 어, 이렇게 팔십칠 퍼센트, 백 퍼센트 이상까지 수익률이 나오는 거 많습니다. 이백 퍼센트까지도 올라요, 여러분들. 어, 이것도 많이 있기 때문에 꼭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 주 최대 수익 종목이에요. 네, 저는 십오 퍼센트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추가적으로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와주면서 이 거래량도 같이 동반을 했죠. 이런 모습이 있었으면은 그때는 이제 홀드를 하셔가지고 조금 더 수익 실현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갖고 이 진입 시기를 제가 하루만 조금 당겼으면은 이제 구십 퍼센트까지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살짝 아쉽지만 어, 이제 이 투자 관점에 있어서 명확함이 없으면 투자하지 않는다. 이게 신념이에요, 여러분들. 어, 아, 조금만 더 올려서 수익을 실현해 볼 걸, 이렇게 아쉬움이 남는다. 이거는 금방 잊으셔야 됩니다. 이거는 어, 잊으시길 권장드려요. 아쉬움과 미련이 남으면요, 절대 안 됩니다. 내가 투자 시점, 진입 시기와 매도 타이밍 정확하게 목표가까지 선정을 해가지고 이 목표가 선정하는 것까지 딱 잡아가지고 정확히 손절하셔야 돼요. 이게 손절을 쉽게 단호하게 하실 수 있는 분들이 고수의 반열에 오르기가 쉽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이 세파 투자의 기준이 있죠. 이 기준을 명확하게 충족이 되었을 때 이 종목 선정에 진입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데 이 종목 선정 기준을 충족시키는 이 세파 페이스의 기술법을 제가 알려드리고 있지만 어렵지가 않죠. 근데 또 쉽지도 않습니다. 총 열두 가지, 총 열두 가지의 무조건적인 기준점을 잡고 분석을 하면은 확률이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갑니다. 이 세파 페이스 투자법 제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저한테 스윙이라고 문자 주신 분들 제가 종목 추천만 하고 끝내냐? 아니에요. 이 세파 제 노하우가 담긴 요 투자법도 다 알려드리고 있고요. 그것만 알려드립니까? 아닙니다. 뭐 뉴스부터 뭐 시황 분석까지 어 지속적으로 제가 연락을 드리면서 여러 가지 갖가지 알맞은 정보들, 정말 도움이 되는 그 정보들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어 저한테 문자 주신 분들은 아마 아쉬움이 없으실 거예요. 십이 년의 노하우를 모두 담은 세파페이스 투자법까지 다 가져가시길 바라고요. 제가 선정 후에 왜 이 종목을 선정을 했는가 알려드리는 부분들도 잘 숙지를 해주시면요, 여러분들도 이런 종목들 다 찾으실 수 있습니다. 제가 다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대봉 엘에스 오십이 퍼센트 최종 상승률이 나와줬고요. 어, 그때 말씀드렸던 목표가 이만 원에서 수익률 삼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십이 퍼센트로 아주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워낙 좋은 종목이었기 때문에 눌림목 타이밍 잘 보고 있었죠. 요 타이밍에서 올라갔고 단 일주일 수익을 떠나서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의 차별점 지금부터 말씀드릴 건데 한번 보세요. 자, 제가 말씀드렸던 이 네 가지 종목 다 보면요, 아직까지도 추석 이후거든요. 지금 추석 이후까지도 상승을 하고 있다라는 점. 추석 전주에서 이만큼 올랐는데 계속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 차별점이 얼마나 큰 건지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다른 단타쟁이들 그리고 어정쩡하게 어설프게 아는 전문가들이 추천해주는 종목들은요, 그때 단기간에 올랐다가 또 빠져요. 그에 대비해서 또 빠집니다. 근데 이후 추가 매수를 통한 추가 수익까지도 충분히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종목들, 그리고 가장 좋은 이점이 뭡니까? 올라간 만큼 그 다음날 갑자기 빠져버리면요, 이 대응, 이 대응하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추가 시드머니를 갖고 오든가 추가 매수를 통해 가지고 대응 전략을 보통 구성을 하는데 그럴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이 한 주 갖다 놓고 그 다음에도 그 다음 주에도 오른 그럴 수 있는 종목들, 안전한 종목, 어, 추가 매수 타이밍이 나오는 종목, 추가 수익까지 나오는 종목들을 제가 이렇게 선정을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자, 저한테 문자 주신 분들 한해서만 제가 알려드리고 있어요. 저를 발견하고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일말의 아쉬움도 일말의 후회도 남지 않게 제가 정말 기깔나는 종목들만 선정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저를 찾으신 거는 행운이라고 느껴지실 정도로 제가 정말 많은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만 알려드리고 있다라는 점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의견이 굉장히 좋은 점이 있어요. 자, 대봉 엘에스도 여러분들이 이거 한번 분석해 주세요 해가지고 보다가 아, 너무 좋은 종목이어가지고 이거 한번 알아보자 해서 눌림목 타점 정확히 봐가지고 어, 수익 실현 할 수 있게 도와드린 거니까요. 여러분들과 저와 소통하는 이 관계성 아주 좋습니다. 저 요즘 매일매일 너무 행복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종목 추천해주고 있는데 이거 아무나 못하는 겁니다. 자, 지금 어, 제가 추천드린 종목들 타율 얼마큼 나옵니까? 구십칠 퍼센트 나오고 있습니다. 어, 상위 오 퍼센트만 찾을 수 있는 이 전략법. 제가 십이 년 노하우를 가지고 이 상위 오 퍼센트까지 올라갔던 사람으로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제 영상 많이 안 보시죠? 이거 찾아보시는 분들은 진짜 행운인 겁니다. 저를 알아보시고 찾아주시는 분들에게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런 분들에게만 드립니다. 공일공 팔삼이구 사육일구 번으로 스윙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스윙 종목 기깔나는 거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주일 스윙 장점은 뭐냐? 월요일날 매수해서 금요일날 매도합니다. 그러면은 주말에 어떻게 합니까? 주말에 이 수익금 편하게 드시고 싶은 거 드시고 사고 싶은 거 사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 차적으로 부수입을 낼 수 있는 그런 종목들. 자, 오십이 퍼센트 상승, 팔십 몇 퍼센트 상승, 뭐 구십 퍼센트 상승 이런 종목 다시는 안 나올 것 같습니까? 차고 넘칩니다. 저희 나라 국내 주식 이천오백 개 이상의 종목들 중에서 이렇게 일주일 스윙 타점 정확히 잡아가지고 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는 거 정말 많아요. 그러니까 금요일날 매도하셔가지고 편하게 사용하시면 되시고 국내에서는 거의 못합니다. 이런 거. 일주 스윙 이거 진짜 어려운 겁니다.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신 거 정말 행운이고 국내에서는 거의 못하는 거니까 저를 알아봐 주시고 찾아봐 주시는 분들과 저는 함께 돈을 벌 겁니다. 저랑 같이 가시죠. 저 데이비드가 끝까지 어, 여러분들과 함께 투자 같이 하겠습니다. 끝까지 정말로 놓지 않고 여러분들 수익 실현하는 그날까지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데이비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